우리 신명기 십일 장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이백칠십구 쪽에 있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우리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과 애굽에서 그 왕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와 또 여호와께서 애굽 군대와 그 말과 그 병거에 행하신 일, 곧 그들이 너희를 뒤쫓을 때에 홍해물로 그들을 덮어 멸하사 오늘까지 이른 것과 또 너희가 이곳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일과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 곧 땅이 입을 벌려서 그들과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장막과 그들을 따르는 온 이스라엘의 한가운데서 모든 것을 삼키게 하신 일이라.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 대기를 채소밭의 댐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아멘. 네, 오늘 우리 새벽기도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하고요. 특별히 오늘 네, 올해 들어서 제일 추운 날씨에서도 네, 추위를 뚫고 오셔서 감사합니다. 어제도 엄청 추웠는데 네, 오늘도 더 춥다고 하니까 예, 감기 조심하시고 이런 날은 네, 집에 있는 게 사실 상책입니다. 네. 오늘 어, 신명기 십일 장 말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어제 그리고 또 주일부터 이 십계명에 대한 두 돌판을 깨뜨린 사건을 하나님께서 이제 언급하시면서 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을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사, 하나님을 사랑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 앞에서는 이제 팔 장이나 구 장까지는 그냥 무조건 내 말을 듣고 지켜 행하라라고 했다면 이제 십 장부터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을 이제 사랑하는 것으로 표현하시기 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 단순히 행동적인 변화보다는 하나님께서 그 율법을 주신 목적인 하나님을 사랑하라라는 말씀을 반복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율법을 명령을 항상 지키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음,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할 게 하나님은 인격적이신 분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것은 단순히 기계적으로 어떤 행동을, 행동에 따라서 이 행동을 지킨다고 해서 어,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가 아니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그 이 사랑 없이 결혼했을 때 서로에 대한 의무만 주어지고 그 최소한의 의무만을 다하는 것으로 어, 이 뭔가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어, 그런 이 불행한 그런 관계가 아니라 진심으로 사랑하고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부터 비롯되어서 서로에게 그 의무라고 생각한 의무로 어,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들을 전혀 의무라고 생각하지 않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서로를 향해서 행동할 수 있고 또 할 수 있는 그런 이 순종에 대한 이야기들이 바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른 신들과 우상들과 다르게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원하시고 그 마음으로 비롯한 진실된 그리고 자발적인 그리고 적극적인 순종을 원하시는 거죠. 억지로 끌려가면서 아, 나는 정말 하기 싫은데 어, 하나님이 주-, 뭐 어쩔 수 없이 내, 내가 이, 어, 부자가 되기 위해서 또는 잘 살기 위해서 또는 건강하기 위해서 아프지 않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내가 의무를 최소한의 의무를 하는, 어, 그런 관계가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은 인격적이시다라고 얘기하실 수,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원하시는 분이지, 어, 뭐 육백십삼 가지의 율-, 율법을, 어, 하나도 틀리지 않고 다 지키기를 원하시는 분 그, 그 이전에 사랑을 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 그냥 단순히 어떤 행위, 이 겉으로 보여지는 행동, 이런 변화들에 집중하다 보면 우리는 결국 어, 신약시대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어, 지적하시고 어, 분노하셨던 바리새인들과 같이 율법주의에 빠지는 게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이 종교가, 이 종교라는 것들이 그래요. 어, 이 어떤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의 변화, 그리고 어떤 단순한 어떤 삶의 어, 변화가 나타나는 어떤 겉으로 드러나는 어떤 그런 가시적인 변화에 우리가 초점을 자꾸 맞추다 보면 그것이 우리에게 또 다른 율법이 되, 되어서 이것 이제는 그 거기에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보다는 이것을 지키는 어떤 행위의 변화로 초점을 맞추게 돼, 돼서 더 이상 거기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또 하나님과의 그런 인격적인 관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여러 가지 겉으로 드러난 가시적인 변화들이 어, 종교적인 행위와 율법이 되어서 더 이상 그것이 즐겁지 않게 되죠. 그러나 어, 시편에서도 말씀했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는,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자들이고 그분, 그래서 그분이 하시는 말씀을 즐거워하는 자들입니다. 그것을 묵상하고 지켜 행하는 것이 우리들에게 십 장 말씀처럼 행복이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에게 큰 기쁨이고 즐거움이기 때문에 하는 것이지, 그것이 우리에게 복을 주기 때문에 또는 그것이 우리를 더 나은 삶을 사, 나, 사, 살게 하기 때문에 또는 성공하기 때문에 어떤 그, 그 이상의 다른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닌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인격적이신 분입니다. 그래서 매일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계속해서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 간구하고 성령님을 의지해서 기도할 때 기도해야 될 제목과 내용들이 뭐냐면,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 해주십시오라는 기도도 조, 좋은데 그 기도에 앞서서 무엇을 해야 되냐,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그리고 그 사랑이 정말 나를 향한 얼마나 큰 사랑인지를 깨닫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어, 깨닫고 그, 마, 그, 마, 그 사랑이 우리를 감동시킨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이 너무나 쉽고 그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큰 즐거움이 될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원인은 어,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신명기니까 계속해서 그렇듯이 과거의 일들을 계속 기억하게 하십니다. 오늘도 어, 이 삼 절부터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출애굽시키셨던 일, 사 절에 보면 홍해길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건너게 하셨는지에 대한 사건, 그리고 오 절에 보면 광야 생활을 어떻게 지냈는지에 대한 일들, 특별히 육 절에서는 그 다양한 광야에서 있었던 일들 중에 한 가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단과 아비람이라고 하는 사람을 대표한 이 르우벤 자손의 사람들이 이 모세의 리더십에 반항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던 사건이죠.
물론 여기는 이제 다단과 아비람만 나왔지만 사실은 어, 고라 자손들도 나왔습니다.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가족들이, 예, 고라는 아론의 제사장 직분에 대해서 거부하고 불순종하고 반역했었고, 다단과 아비람은 모세의 리더십에 대해서 반역을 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상하리만큼 어, 모세의 리더십에 굉장히 민감한 반응을 보이셨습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조금이라도, 모세가 잘못했을지라도 모세에게 조금이라도 뭔가 지적질을 하거나 그 모세의 말에 불순종하거나 거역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어, 굉장히 큰 벌을 내리시거든요. 그 이게 그게 모세의 누이라 할지라도, 어, 모세가 그 이 그 그 다른 이제 첩을 두게 두게 됐을 때도 미리암이라고 하는 누이가 자, 지적했을 때 하나님께서 미리암에게 이제 그 이 그 나병을 어, 허락하셨던, 나병이 들리게 하셨던 그 일들과 같이 다단과 아비람도 모세의 리더십을 부인하고 우리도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할 수 있는 리더들이다라고 얘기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땅에, 땅이 갈라지면서 그들의 그 마치 땅이 입처럼 갈라지면서 그들의 가족과 그들을 어, 땅이 삼켜버린 그 사건을 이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하고 언급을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할 것을 다시 한번 언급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팔 장, 팔 장에 하나님께서 주신 가나안 땅이 너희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머물렀던 애굽 땅과 어떻게 다른지에 대한 그 비교를 해주고 있어요. 어, 오늘 말씀 어, 십 절에 보면 어, 십 절에 내가 들어갈, 들어가 차지하려는 땅, 가나안 땅은 어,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 대기를 채소밭에 댐과 같이 하였거니와 라고 기록합니다. 어, 이 발로 물을 댄다라는 것, 이게는 뭐냐면 애굽은 어, 나일강이라는 강을 중심으로 어, 농사를 지, 지었던 농경시대의 아주 유력한 어, 강력한 강, 에, 나라였죠. 나일강이 한 번씩 범람할 때마다 그 나일강에 있어 물에 있었던 그, 그 이 물질들이 이 땅을 범람했을 때마다 그 땅을 적시면서 땅을 굉장히 비옥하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나일강을 범람할 때마다 그 범람한 물을 어, 이 저장했었던 관개 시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장했었던 곳에서 농사를 짓는 땅까지 그 이 물을 댈 수 있는 관개 수로가 있었죠. 그거를 작동시키는 방식이 발로 어, 그것을 작동시키는 일들이었기 때문에 지금 이 구 절의 말씀은, 십 절의 말씀은 이 애굽의 농사 방법이 바로 그 땅에서 애굽이 애굽 땅이 풍요로운 그 이유가 바로 관개 시설에 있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어, 그렇다면 되게 좋은 땅이죠. 음, 애굽 땅에 있는다는 것은 굉장히 안정적인 거죠. 비가 내리든 안 내리든 관개시설이 있었기 때문에 언제든지 물을 공급할 수 있는 안정적인 상황이 바로 애굽의 땅이었습니다. 반대로 어, 이 십일 절에 보면 가나안 땅이 어떤 땅이었냐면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평지가 아니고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나일강과 같이 무언가 물을 저장할 수 있는 상, 상황이 아니라 비가 내리는 족족 땅이 비를 흡수하는 땅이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둘 중에 성도님들이 사신다면 어떤 땅에서 살고 싶으신가요? 비가 내리나 안 내리나 하루 삼백육십오 일 어, 관개시설을 통해서 물이 공급되는 땅, 또 반대로 어, 비가 내리는 족족 물을 저장할 수가 없고 땅이 그 비를 흡수하면서 그냥 그 흡수하는 땅, 둘 중에 어느 곳에서 더 살기를 원하십니까? 아브라함과 롯이 갈라질 때 어, 롯이 그 이 바라봤었던 소알을 비롯한 그 소돔과 고모라 땅을 봤을 때 그 땅이 어떤 땅과 비슷했냐면 애굽 땅과 같았더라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거기에서도 어, 애굽 땅과 같이 관개시설이 있었던 유일한 땅이었죠. 가나안 땅에서. 어, 우리가 보기에는 사실 어, 가나안 땅보다는 애굽 땅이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표현상, 오늘 표현상 애굽에서 애굽이 관개시설을 하는 땅보다 가나안의 비를 흡수하는 땅이 훨씬 더 아름답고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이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우리 눈에 보기에는 애굽 땅이 훨씬 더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인데, 그리고 거기가 훨씬 더 안정적이고 거기가 훨씬 더 비옥한 땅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서 가나안 땅이 훨씬 더 안정적이고 축복된 땅이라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십이 절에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 그래서 연초부터 연말까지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는 땅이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께서 항상 그 위에 계셔서 그 땅을 돌보아 주시는 그, 그 근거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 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라고 기록하죠. 즉 조금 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애굽의 땅은 사람이 발로 물을 대는 땅이지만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물을 대시는 땅이다라는 것이죠. 이 애굽의 관개시설은 사람들이 만들어 사람들이 수고해야만 얻을 수 있는 물을 얻을 수 있는 땅이지만 가나안 땅 너희들이 관개시설을 구축할 필요도 없고 너희들이 물을 대기 위해서 발로 열심히 무언가를 저을 필요도 없이 그냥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비를 공급하시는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주관하시는 땅이기 때문에 축복된 땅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눈에는 애굽 땅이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거기는 눈에 보기에 안정적이거든요. 이거는 하늘에서 비가 내리지 않으면 끝이에요. 그런데 애굽 땅은 비가 내리지 않아도 스스로 인간들의 노력으로, 사람의 노력으로, 행위로 충분히 그것들을 보강할 수 있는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필요가 없는 땅이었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의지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없는 땅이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축복된 땅은 어디냐면 안정적이어서 눈에 보이기에 우리가 만족하고 눈에 보기에 우리가 위기 순간에서도 그 위기 순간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우리들에게 내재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애굽 땅이 축복된 땅이 아니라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이 아니면 살 수 없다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땅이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축복된 땅이라는 것이죠. 사람의 노력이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노력으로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이 축복된 인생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인생에 돈이 쌓여있기 때문에 안정적이고 그 인생에 넓은 집이 있기 때문에 자칫하면 여차하면 내가 팔 수, 팔아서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여유분의 집이 있기 때문에 그런 안정적인 상황에 있는 애굽 땅이 축복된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니면, 하나님이 공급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먹이시지 않으면 살 수 없는 땅이 축복된 땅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보시는 또는 성경에서 얘기하는 우리들의 시, 그 하나님의 시선인 것이죠. 애굽이 애써 애굽 땅은 애써 자신들이 자신의 노후 준비를 해야 하고 자신의 위기 상황들에 어, 대처할 만한 여유 자금을 만들어야 하는 그런 안정적인 그런 그런 곳이라면 가나안은 그런 여유 자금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들어서 일을 하지 못할 때든지 또는 직장에서 해고당해서 우리가 살 수 없을 때라든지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는 곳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노력해서 준비한 땅이냐 아니면 하나님께서 노력해서 살아가는 땅이냐, 이 두 가지가 이, 이것이 바로 애굽과 가나안의 큰 차이였습니다. 씨를 파종하고 애굽 땅은 발로 물을 대어야만 하는 땅입니다. 근데 가나안 땅은 씨를 파종하고 하나님께서 이른 비를 내리셔야만 그곳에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땅이었습니다. 그리고 늦은 비를 내리셔야만 열매를 풍성하게 수확할 수 있는 땅이었죠. 비가 내리는 족족 그 관개시설로 만들 수 있는 땅이 아니었습니다. 그 땅이 다 흡수하고 물을, 물을 머금는 땅이 바로 가나안 땅이었죠. 그런데 이 가나안 땅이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돌보시면서 하나님이 내리시는 비로 인하여서 인간의 수고가 필요 없는 하나님의 수고와 노력으로 이 땅이 풍성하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된다는 것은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죠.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 눈에 보기에는 애굽 땅이 좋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자신이 없거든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이 내리시는 비를 비를 비에 의존하며 살 수 있는 존재가 되지 못하다고 스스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믿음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이 반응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땅이 바로 축복된 땅이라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은 자기 힘으로 살 수 없고 비를 주시는 하나님께 의존해야만 하는 땅이 가나안 땅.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내리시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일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라는 겸손한 고백을 가진 백성들이 사는 땅. 그곳은 이미 가나안 땅이기 전에 광야였습니다. 광야는 가나안 땅보다 더 열악했죠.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이 없이는 살 수 없다는 사실을 고백하며 살아갔던 광야 땅이었습니다. 이 가나안 땅에서 하나, 또 마찬가지로 광야의 야성을 가져야만 합니다. 땅은 바뀌었습니다. 광야에서 사막 같은 땅에서 농사짓지 못하고 만나 메추라기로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것으로 먹고 마셨던 곳이 광야의 땅이었지만 가나안 땅은 이제는 땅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광야의 그때의 패턴과 다르지 않습니다. 광야 때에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나 메추라기를 먹었던 하나님 의존적인 삶이었다면 가나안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비를 내리시지 않으면 그 어떤 것도 어, 먹을 수 없고 마실 수 없기 때문에 가나안 땅이지만 사실은 그곳은 광야입니다. 그래서 그곳에서도 광야의, 광야의 패턴과 같이 광야의 야성, 야성을 지키면서 하나님을 의존하며 겸손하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가나안 땅입니다. 우리에게는 어, 넉넉한 곳이 있든 부족한 곳, 곳이든 그리고 조금 안정적이든 좀 결핍된 곳이든 상관없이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만을 의존하는 광야의 야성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놓치면 안 됩니다. 어떤 때이든지 이 노년에 이르러서, 이르러서 좀 안정적인 삶이든 젊어서 고생하는 삶이든 상관없이 우리는 그 어떤 때이든 광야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가나안 땅에 있든 광야에 있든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인지하고 고백하며 겸손하게 살아가는 삶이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축복된 삶이 바로 거기에 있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자연스러워지고 익숙해지고 그것이 당연해질 때 우리에게는 어떤 상황이 있든지 자족하는 것이 당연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축복된 땅은 관계시설이 있는 안정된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이 아니면 살 수 없는 땅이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축복된 땅입니다. 우리도 축복된 인생, 복된 인생이 무엇이냐면 스스로 많은 것들을 쟁취하고 누리고 그리고 하나님 없이도 그 내가 준비한 여러 가지 이 준비된 이 재산과 또는 준비된 어떤 의지할 만한 것이 있는 인생이 축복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밖에 의지할 수 없는 인생이 바로 축복된 인생입니다. 우리에게 그 어떤 것이 있든지 돈이 많든지 집이 많든지 차가 있든지 아니면 사람들 넉넉한 관계들이 있든지 상관없이 우리들에게는 여전히 하나님과 하나님이 없으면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인생이 제일 축복된 인생이라 말씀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고백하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것은 하나님, 당신이 없으면 나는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지 않으면 나는 하루도 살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내 힘대로 내 마음대로 내 걸음대로 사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아니시면 나는 도저히 오늘 하루를 살아낼 힘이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자들, 그런 기도가 우리들에게 오늘 필요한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하루 살아갈 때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에게 가진 것이 아니라 우리 눈에 보기에 어떤 우리가 만들어 놓은 시스템이나 어떤 보기에 든든해 보이는 것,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의 가장 큰 어, 우리의 힘이고 능력이며 산성이 되시는 그 귀한 고백들이 넘쳐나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눈에 보기엔 여전히 애굽 땅이 좋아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땅이 축복된 땅이라 말씀합니다. 우리 눈에 보기에는 통장의 잔고가 수억과 수십억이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우리에게 여러 가지 재산을 대체할 만한 건물이 있으면 안정적일 것 같고 그리고 평생 직장이면 안정적일 것 같고 그리고 우리 노후 준비가 완벽하게 된다면 안정적이고 축복된 인생인 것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이 없으면 그 어떤 것도 소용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주님을 의지하는 인생이 참된 복된 인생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 믿음의 시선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으로 우리가 충만하며 예수님으로 만족할 수 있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떤 것도 우리의 마음을 평안하게 하지 못하며 하나님만이, 주님만이 우리를 평안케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성도님들의 삶이, 우리의 각자의 삶이 하나님 없이는 주어지지 않는 삶, 그런 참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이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가 살아갈 수 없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내고 마지막에 또 잠자리에 누울 때에 하나님이 아니면 살 수 없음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감사할 수 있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